안녕하세요. 최재권의 어른학교 최재권입니다. 제 집에 인생의 컨닝 페이퍼라는 책이 있더라고요. 어, 인생 컨닝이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는 박종경 변호사님이 쓰셨던 책이고요. 본인의 삶의 목표와 비전이 저의 삶과 매우 닮아 있어서 굉장히 눈에 띄는 글들이 많습니다. 특히 목차부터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어, 앞에 있는 큰 목차와 소목차들 중에서 한 번씩 제목 정도라도 같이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야기를 남겨봅니다. 일 장은 돈에 대한 이야기, 이야기고요. 당신이 이겨낼 수 있는 만큼 사랑하라는 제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소제목으로 제가 눈에 띄는 것은 일억만 모으라고 말하는 이유라는 것이 눈에 좀 띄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고요. 기회는 사람에게서 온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관심, 관심 갖고 봤던 소제목은 멀리 해야 할 사람의 세 가지 유형이라는 것이었고요. 삼 장은 결혼이었습니다. 배우자 선택에 당신의 미래가 달렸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눈에 띄는 소제목은 배우자는 인재를 선발하듯 공들여 선택하라 라는 말이 저의 눈에 띄었습니다. 네 번째 장은 일에 관련된 이야기고요. 적당히 일하면 적당히만 산다 라고 얘기했고, 소제목으로는 하루 여덟 시간 근로로는 부를 얻을 수 없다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오 장 꿈이고요. 의미 있는 노력만이 진정한 가치를 만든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는 말 소제목으로 적혀 있었습니다. 마지막 육 장이고요. 마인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노력, 노력, 노력. 그 다음은 믿음이다 라는 제목이고요. 어, 마음에 들었던 소제목은 소비는 시간을 버리는 일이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책을 읽어보면 목차만으로도 굉장히 도움이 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 책이 처음 펼쳤을 때 목차만으로도 충분히 도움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최재권의 어른학교 최재권이었고요. 오늘 저와 함께 읽었던 목차들 그리고 소제목들에서 여러분 삶에 도움이 되는 아주 잠깐의 작은 단초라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